예, 말씀드린 대로 팩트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보신 리포트대로 최경환 경제부총리의 이 발언이 적지 않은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금융개혁의 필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발언이 나온 건데, 오늘 팩트체크에서 이것이 맞는 얘기들인지 하나하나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최 부총리는 얘기를 했는데 음, 그 반응이 굉장히 좀 엇갈리고 있다면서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반응을 한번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예.
워낙에 은행 문을 일찍 닫으니까 은행 일을 보려면은 조퇴까지 해야 한다. 그러니 어, 보통 사람들을 고려한다 그러면 일곱 시까지는 열어야 한다라면서 최 부총리의 발언을 옹호하는 반응도 있었고요.
예.
반면에 네 시에 문 닫고 퇴근은 하, 우리가 문 닫고 퇴근하는 줄 아느냐, 그때부터 야근 시작이다라는 은행 관계자들의 볼멘 소리도 있었습니다.
예.
이 엇갈리는 반응들을 정리하기 위해서는요, 부총리의 발언을 나눠서 짚어볼 텐데요. 먼저 은행이 오후 네 시에 문 닫는 나라 정말 한국뿐인지부터 봤습니다.
예. 그 제가 알기로는 뭐 유럽 이런 나라들은 우리하고 비슷하게 닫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우리와 가장 비슷한 곳이 독일이었는데요. 도이치방크의 그 경우에는 오전 아홉 시에 문을 열어서요, 오후 네 시에 문을 닫았습니다.
예.
그리고 일본 미즈호 은행은 더 짧아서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가 영업시간이었고요.
그 점심 먹고 좀 이따 그냥 문 닫네요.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호주의 이제 국립호주은행 같은 경우도 거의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미국도요, 통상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네, 다섯 시까지가 대부분 영업시간이었었는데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편이어서요, 사무실이 밀집한 지역에서는 오후 여섯 시까지 영업을 하기도 했고요.
예.
또 토요일에 영업을 하는 곳도 꽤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탄력 운영이군요.
그렇습니다.
우리도 뭐 그렇게 하면 안 될까요, 그러면?
아, 우리도 그렇게 하는 곳이 있습니다. 뭐 공단이 밀집한 지역이나 뭐, 어, 그런 곳들에 이제 한 백여 곳 이와 비슷한 탄력 점포를 운영하기는 하는데, 아, 그렇다고 해서 백여 곳 정도니까 일반적인 상황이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의견들이 나오기는 하는데요.
예.
하지만 지금 현재도 적자를 내는 영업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요즘 보면은 모바일 뱅킹이나 인터넷 뱅킹 수요가 늘어서 은행 지점을 직접 방문하는 사람들 계속 줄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과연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는 지적도 나오는데요.
예. 예.
이처럼 근무 시간과 관련한 부총리의 발언, 상당히 억울하다는 게 은행 직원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예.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국내에 있는 저 은행들은 지금 뭐 과거에 비해서는 인원수가 굉장히 적고 또 예. 하는 일은 또 훨씬 더 늘어났기 때문에 오후 네 시 문을 닫고 난 뒤에 그때부터 이제 모든 잡무 정리나 어, 비대면 영업 활동을 또 시작을 해요. 그래서 실제 퇴근 시간은 거의 다 여덟 시, 아홉 시, 뭐 주말이나 또 월말 같은 경우에는 뭐 열한 시 이렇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앞서 나온 내용들을 종합해서 보면은요, 일단 오후 네 시에 은행을 문, 은행 문 닫는 곳은 지구상에 어디에도 없다라는 부총리의 말은 과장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크게 좀 논란이 됐던 것이, 예를 들면 이제 십 년 일하면 억대 연봉 받는 사람들이 있는데 일을 안 하다 보니까 한국 금융이 우간다보다도 그 경쟁력이 약하다.
예. 예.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최경환 부총리로부터.
예.
예.
그 얘기는 뒷부분은 맞고요. 앞부분은 틀린 얘기입니다.
뒷부분은 우간다보다도 못하다는 겁니까? 그건 맞는 건가요?
예, 그건 이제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텐데요.
예.
어, 수치상으로 보면은 그렇고요. 앞부분, 그 연봉 부분 이야기는 틀렸습니다. 어떤 이야기냐면은요.
예.
국내 은행 직원들의 평균 연봉을 보면은 지금 신한은행이 한 팔천사백만 원, 우리은행이 칠천칠백만 원, 기업은행이 육천팔백만 원 수준입니다.
예.
자, 이거는 그런데 평균치고요. 말 그대로. 은행권은 기본적으로 근속 연수가 긴 편이기 때문에 십 년 차에 절대 일억에 이를 수가 없다는 게 종사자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예.
자, 그러면 어느 수준으로 볼 수가 있을지 전문가에게 들어봤습니다.
예.
금융권이 평균적으로 연봉 수준이 높은 거는 맞죠. 다른 대기업이라든지 그런 거에 비해서. 근데 전반적으로 연령대가 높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 가지 이유는 되겠죠. 이십오 년 차 같으면 대기업 같은 경우는 임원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뭐 대기업보다는 그렇게 많다고는 할 수가 없겠죠.
예.
예, 그러니까 부총리는 은행권이 타 업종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 연봉이 높은 수준이다 이런 취지였을지는 모르지만 그렇다고 십 년 만에 일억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 그러면 듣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다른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뭐 근데 이런 경우에 꼭 대기업하고 비교할 필요는 없겠죠. 그러니까 다른 업종하고 비교해서 좀 많다.
예,
최경환 부총리의 머릿속엔 그것이 분명히 들어가 있었을 테고. 일억이란 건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팔천사백만 원을 그냥 일억으로 그냥 어, 뭉뚱그려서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팩트만 따지고 보자, 여기 팩트체크 시간이니까 팩트만 따지고 보자면 그건 아니다.
예,
이렇게 받아들인. 근데 그 우간다보다 못하다는 건 아까 맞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거는 이제 세계경제포럼이 최근에 발표한 금융시장 성숙도 평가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인데요.
예.
어, 뉴질랜드가 그 조사에서 일 위였고요. 필리핀이 사십팔 위, 우간다가 팔십일 위, 그리고 한국이 작년에 비해서 일곱 계단 떨어진 팔십칠 위였습니다.
예.
이 조사 방식 자체에 대한 논란은 좀 있지만 어쨌든 수치상으로는 우간다에 뒤진 게 맞는 거죠.
예.
자, 그런데 문제는요. 이런 순위 하락이 과연 게으른 고연봉의 은행 직원들 때문이냐 하는 부분인 건데요. 그동안 한국 금융산업이 낙후한 원인으로 주목, 주로 지목된 내용을 보면은 뭐 고비용의 저효율 구조라는 것도 있지만 과도한 규제, 그리고 예대 마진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단순한 수익 구조, 또 리스크 관리 미비 등이 단골 지적사항이었습니다.
예.
자, 그러면서요. 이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로 지적되는 게 바로 이 부분인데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예.
일선 현장에서는 금융기관의 보신주의 못지않게 금융당국의 보신주의와 무사안일주의가 매우 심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융개혁은 정부와 정치권의 낙하산 인사와 경영 간섭으로 대표되는 관치금융 해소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예. 자, 그 관치하지 말자.
예.
모든, 모든 정치인들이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다음 정권을 새누리당이 또 담당할지 안 할지는 지금으로서는 모르는 일이지만 뭐 많이 담당하게 되더라도 지금 한 얘기처럼 했으면 좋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기업은행이나 산업은행 그리고 이제 정부가 지분을 가진 우리은행 같이 이렇게 어, 그 금융기관 서른네 곳의 임원들을 다 조사를 해봤더니요.
예.
사십이 퍼센트가 공무원이나 정치권 등 외부 인사 출신이었다는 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예.
케이비 같은 민간은행도 인사철만 되면은 낙하산 논란에 휘말리니까요. 이 문제에 있어서 어쩌면은 최 부총리보다 조금 전 본 김 대표의 진단이 더 정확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금융경쟁력 순위 발표, 조금 전에 보셨던 그 순위 발표가 난 직후에 청와대에서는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금융개혁이 일상생활에 어떤 변화와 편익을 가져다 주는지 소상히 홍보를 해서 국민 모두가 개혁 성과를 체감할 수 있게 하라, 이런 지시가 나왔는데요.
예.
하지만 조금 전에 보신 그 은행 영업시간 바꾸고 또 직원들 연봉 조정하는 걸로는 대통령이 말한 국민이 체감할 개혁 성과 이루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예. 그나저나 오늘 그 우간다 분들이 좀 귀가 간지러우셨을 것 같은데 <laughs> 많이 등장하셔서. 근데 아까 보니까 뭐 우간다보다 훨씬 더 떨어지네요. 보니까. 순위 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김필규 기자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